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요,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조금 기다릴게요. 우리가 어, 핸드폰으로 어플 켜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예, 찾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짧은 구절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예, 오늘 꿈꾸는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옆 사람을 바라보며 이렇게 인사할까요? 인사할 수 있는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예, 우리가 인사를 다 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 예, 한 번은 입을 뻥끗 해주시면 너무나 좋겠어요. 옆에 사람을 보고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합니다. 시작! 예, 하율이도. 예, 예, 우리 사랑하는, 우리 꿈꾸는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에 말씀의 제목 혹시 기억나십니까? 예, 안타까워요. 어떡해요. 회개하겠습니다. 요번 주에 말씀은 일단 말씀드리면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에요. 잊지 마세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삶에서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잊지 마세요. 지난주에 말씀의 제목은요? 예, 인도하시는 하나님, 누구의 삶을요? 우리의 삶을. 그래서 우리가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눴어요. 왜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지난주에 계획을 열심히 짰거든요. 놀라운 것은 한 가지도 이번 주에 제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거. 그래서 그 말씀이 제 삶의 은혜가 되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내 삶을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그렇게 설교할지라도, 그렇게 살고자 결단할지라도, 야, 어저께 토요일날 보니까 하나도 이루어진 것이 없더라. 예, 그런데 그 이루어지지 않는 그 계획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삶, 그 삶을 한 주간 살았습니다. 나의 계획과 상관없이 일들이 이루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바라보며 그 길을 걸어가는 한 주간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계획하신 하나님, 나의 삶에 계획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한 주간 느끼셨을까요?
에이, 실망치 마라.
아멘.
<laughs> 괜찮습니다. 우리 실망치 않아도 하나님께서 오늘 약속대로 또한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라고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네, 오늘 고백하신 분들은 다음 주에 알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 말씀의 제목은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약속의 사전적 의미 한번 우리 화면을 보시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른 사람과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정해두는 것.
네, 다른 사람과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할까 미리 정해두는 거. 그래서 요즘에는 핸드폰이 있어서 약속을 바로바로 잡을 수 있었는데, 제가 이십 살 때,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핸드폰이 없어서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약속을 꼭 지켜야 돼요. 왜냐하면 중간중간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약속을 하고 만날 장소를 선정했다면 그 시간에 나오지 않으면 아, 열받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속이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미리, 오늘 미리 내일 일을 준비하는 일, 정해두는 일이라는 것을 약속이라고 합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누구와 약속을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는데 누구와 약속을 하실까요?
아브라함.
네, 아브라함입니다. 정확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셨는데 약속만 한 것이 아니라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셨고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신 본문이 오늘 본문이라는 거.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의 약속이 무엇인지, 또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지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우리 꿈꾸는교회 또한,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님들의 삶에서 또한 하나님, 약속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하시고 또한 그 약속을 이루어 나가는지 함께 믿음으로 신뢰함으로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창세기 십육 장 십육 절 우리 말씀 한번 읽을 건데 함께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예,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눴죠. 아브라함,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몇 세였다? 팔십육 세였더라. 아브라함은 하갈을 통하여 드디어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갈을 통하여 낳은 이 이스마엘, 이 아들, 어떤 아들이었을까요? 그냥 내 수많은 아들 중에 한 아이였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오, 팔십육 세 처음으로 얻은 아들이 이스마엘이었어요. 늦은 나이에 늦둥이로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얻은 아이라 생각했어요. 다시 말하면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일하심에 이루어진 것이 이 아들을 통해서인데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이라 생각했다고요? 이스마엘이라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이 이스마엘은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한 아들이었어요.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이었고 자신의 삶의 그 어떤 거하고도 바꿀 수 없는 존귀한 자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스마엘, 아니, 아브라함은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몇 년을 살았냐? 십삼 년을 살았다. 오늘 구십구 세였잖아요. 그래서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바라보며 살아갔을 거예요. 어떻게 살아갔을게, 어떻게 살아갔을까요? 아마 행복했을 것 같아요. 너무나 좋았을 것 같아요. 약속의 이루어짐을 날마다 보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아브라함의 삶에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사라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오늘 십칠 장에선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사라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십삼 년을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고 이스마엘을 바라보며 살았는데 하나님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라를, 사라에게 복을 주어 그 사라를 통하여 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약속이 성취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 아브라함이 바라보고 있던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 들음으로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멘이라고 오늘 십칠 장 뒷부분에서 얘기하지 않고 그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웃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백 세 된 내가 어찌 아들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할까? 이렇게 생각하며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우리 십팔 절, 십칠 장 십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았다라고 오늘 십팔 절에서는 이야기해요. 눈에 보이는 이스마엘이 하나님의 약속이라 자녀라 생각하며 뭐라고 합니까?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새번역 성경에서는요. 이스마엘, 아, 이거 새번역 아니죠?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새 번역에서는요, 이스마엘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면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누구라고요? 이스마엘이다. 사라를 통하여 아들을 낳을 수 없습니다. 약속의 자녀는 하갈을 통하여 낳은 이스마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인생에 사랑하는 여자는 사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십육 장을 통하여 하갈로 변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사랑하는 사람은 사라도 아니고 하갈도 아닌 것 같아요. 이 십삼 년을 통하여 이 아브라함의 사랑은 오직 한 사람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의 이름이 뭐라고요? 이스마엘. 이스마엘이 태어난 이후로 아브라함은 그 사랑이 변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오직 이스마엘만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의 자녀라 생각하며 이스마엘만 바라보며 살아갔던 삶이 아브라함의 삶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삶을 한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십삼 년 동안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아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인하여 웃음이 가득한 십삼 년을 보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현실의 행복을 누리며 살아갔던 십삼 년의 삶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삶, 내 삶에서 가장 행복하겠다, 내 삶에서 자, 가장 만족한 삶을 살겠다라는 상상의 삶을 아브라함은 십삼 년 동안 살고 있지 아니할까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성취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삶, 세상이 주는 행복과 만족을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누리며 살아가고 있던 삶이 바로 아브라함의 삶이라는 거예요. 부럽죠. 그렇게 행복한 삶, 걱정이 없는 삶, 그리고 만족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이 아브라함의 삶. 근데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십삼 년 동안 눈에 보이는 행복은 가득할지라도 하나님은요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아들을 낳고 십삼 년 후 구십구 세에 나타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걸 보면 그 사이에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은 누구만 바라보며 살아간다? 이스마엘만 바라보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서 이 이스마엘 가운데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과 단절된 삶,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멀리하며 오직 눈에 보이는 것에 쫓아 행복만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삶, 하나님 나라 가운데 소망을 두었던 삶에서 변화되어 세상의 소망을 쫓아 살아가는 삶, 그 삶을 누가 살아갔다? 이 아브라함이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쫓지 아니하고 바라보지 아니하고 소망을 두지 않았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십삼 년 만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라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음 장 한번 넘겨주세요.
우리 다시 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새 번역에서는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
예, 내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 나에게 순종하라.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거, 세상이 눈에 보이는 것에 행복을 쫓아 살아가는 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통해 기쁨을 누리고 누리며 살아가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나에게 순종하라. 다시 말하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고 생각한 아브라함의 삶이요, 어떻게요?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만족하며 십삼 년을 살아갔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타나 그에게 말하죠. 나에게 순종하라. 너의 삶이 변화되어야 된다. 다시 나의, 나의 삶으로 돌아와야 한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살아간 삶으로 변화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실 아브라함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을게요. 시작.
아브라함이 주를 믿으니 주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주를 믿으니, 여호와를 믿으니, 하나님을 믿고 살아갔던 삶이었어요. 그런 삶 가운데 예, 변화가 돼요. 어떤 변화입니까? 아들을 낳음으로 변화돼요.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삶으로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 시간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에서 세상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내 자신입니까? 배우자입니까? 자녀입니까? 만약 사람이 아니라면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재물입니까? 휴식입니까? 명예입니까? 넓은 집입니까? 좋은 차입니까? 직장의 성공이십니까? 사업의 잘됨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지 않는 아브라함의 삶에 나타나 너 나의 삶으로 순종에 변화되어야 돼. 이렇게 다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런 믿음이 변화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내가 더 사랑했던 것이 깨달아지고 또한 그 깨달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복되어 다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뭐를, 어, 나는 어떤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시죠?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너 내가 너에게 준 약속 지킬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 사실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예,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예, 창세기 십이 장에서도 약속을 하셨고 롯과 헤어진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고 종 엘리에셀을 후사로 생각하며 세울 때도 아니야, 그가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약속의 자녀 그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칠 장의 약속은 이전의 약속들과 조금은 다릅니다. 왜 다른지 아십니까? 그동안의 약속은 미래에 대한 약속이었어요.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게. 언제인지 몰라. 하지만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야 해. 그런데 오늘 본문의 약속은 조금은 다릅니다. 왜 다르냐면 너 아들을 낳을 것이야. 이제 곧. 미래에 대한 약속에서 오늘의 현실에 대한 약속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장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장 이 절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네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약속을 통하여 십칠 장으로 이어지는 본문에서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전에는 언제 낳을 것이야 미래에 대한 약속이었다면 오늘 십칠 장의 하나님의 약속은 오늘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약속을 말씀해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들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땅에 엎드렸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땅에 엎드렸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땅에 엎드렸어요. 이 땅에 엎드렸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멀리했던 십삼 년 동안 하나님을 멀리하며 이스마엘을 향하여 그 우선순위 두었던 삶의 죄를 깨달았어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 거예요. 회개의 엎드림이 오늘 이 절에서 말하, 아니 삼 절에서 말하는 엎드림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엎드렸어요. 그런데 회개뿐만 아닙니다. 이 엎드림은 무엇입니까? 약속에 대한 회복이에요.
다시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의 엎드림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오늘 이 시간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엎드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나의 삶에 잘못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다면 깨닫고 회개하고 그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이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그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오늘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가 엎드림의 예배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예배가 회개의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가 회복의 예배가 되기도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다시 그 길을 걸어가는 예배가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예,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생각합니다. 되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 야, 사람의 변화는 정말 쉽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사명을 감당하며 그 길을 걸어가야겠다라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삶 속에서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비전과 사명을 잊고 세상을 쫓아 내가 추구하는 것을 바라보며, 아니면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을 바라보며 낙심하고 절망하며 그 길을 걸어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아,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넘어지더라도 다시 엎드리며 주님 앞에 날마다 회개하고 회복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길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가 날마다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내 삶에 나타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내 삶에 일어나 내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하나 더 이야기하면 저의 꿈은 예, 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우리 꿈꾸는 교회가 오백 비전을 이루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꿈을 꾸길 소망해요.
아멘.
우리가 오백 비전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 그 전부터 준비하겠죠. 저는요 갈 거예요.
어디로?
예, 더 어려운 지역으로 저는 갈 거예요.
아, 주여.
우리 꿈꾸는 교회가 저를 파송하기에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교회 주인은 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이고 저는 잠시 서 있는 자고 저의 꿈은 또다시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그것은 부흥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부흥하지 않으면 계속 여기에 서 있어야죠. 어떡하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의 가는 그 길이 아, 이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부르심의 자리라는 것을 잊지 않으려고 잠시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삶에 나타나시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어, 뭐라고요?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며 회개하며 회복하며 살아가는 삶, 그 삶을 살아가라고. 그래서 어, 이야기합니다. 뭐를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회개할 것이 있으십니까? 회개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 우리 삶에 말씀하셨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요? 엎드려 회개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가 회복의 자리로 변화되길, 또한 치유의 자리로 변화되길 간절히 소망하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아멘.
보이는 환경에 따라 우리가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근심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우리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아브라함이여 믿음의 눈을 들어 모리아산을 바라볼 때 이삭을 바치는 믿음이 변화돼요. 예. 그의 인생 가운데 믿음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의 소망을 둘 때 그의 삶이 변하듯이 오늘 이 시간 우리 삶 속에 나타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모습과 우리의 삶의 그런 약속들이 이루어지며 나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 우리의 삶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말씀이 없다면, 하나님 약속이 없다면 하나님 약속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삶에 주인 되어 주시고 내 삶에 인도하여 주시고 내 삶 가운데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